예, 제자의 근황을 우리 너에게로 닦기님이 궁금해 하시네. 오늘 제자가 있다 갔습니다. 아까 내가 인터뷰 좀 하려고 하니까 거부하더라고. 그래가 말 안 했는데, 나무기술에서 오늘 30% 수익을 내고 팔았고, 저는 나무기술이 없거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코스피 인버스에서도 수익이 났습니다. 벌써 났지. 제 저점 타점을 잘 잡았던 거라요. 그러니까 코스피 인버에도 수익을 냈다고 이야기를 하고, 매도에 대해서는 제가 물어봤습니다. 그 정도는 알아서 해야지. 축소하고 말고 그 기법은 내가 다 가르쳐 줬으니까. 그 다음에 오늘 특이할 점들은 삼성전자나 삼성전자 우에서 수익을 내면서 일부 축소를 하면서 전 계좌에서 현금 40%를 맞췄다더라고. 5년 만에 처음입니다. <laughs> 기적이다. <laughs> 된다는 거지. 이제 이래 하면 이제 되거든. 그래서 제자는 그득 기특하고 또한 되게 이쁩니다. 오늘 칭찬도 많이 하고 있어. 그러니까 나무기술은 끈질기게 매매를 하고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제가 추천하고 나가 이 친구가 그 종목을 연구를 하는 것 같아. 나무기술이 좋다 뭐 그런 거는 저는 나무기술이 뭔지 몰라요. <laughs> 그리고 나무기술에서 오늘 30% 내고 팔았고, 그것도 대단한 거야. 본인이 알아서 지금 하고 있는 거지. 그 다음에 그 인버스는 제 저점 신호들에 대한 타점들을 굉장히 잘 잡아 했기 때문에 수익이 도달했답니다, 오늘. <laughs> 그것도 잘했는 거고 잘 따라오고 있는 거지. 그 다음에 그 뭐고, 현금을 요번에 상단부로 올라가면서 삼성전자를 축소를 하면서 제가 말했던 그 고점에서 축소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현금을 거의 전체 계좌에서 40% 육박에 가지고 있다는 거. 이와 같은 이제 순서로 진행을 하게 되면 주식이 이제 앞으로 되는 일만 남아있지. <laughs> 그리고 너에게로 닦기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런 지점들이 필요한데 이 친구 5년 걸렸거든. 제가 욕도 많이 했어요. 죽을래 하면서. 근데 이제 잘 이기고 이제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제 장이 어떻든지 관계없어요. 지금 장이 오르고 내린다고 뭐 돈을 벌고 이런 그런 장의 경지는 아니죠. 중간에서 이제 어떤 욕심을 내거나 뭐 제대로 제정신 아니게 하면 또 그 상황은 일어나겠지만, 지금부터 장이 어떤 방향으로 가든 어떻게 되든 간에 이길 수 있을 겁니다. 그 전략을 가지고 있는 거고, 그래서 이제 제자가 되게 기특하다는 거. 너에게 닦기님 같은 경우는 이거 가까이 살면은 내가 좀 가르쳐 주고 싶은데 이거 출근해야 돼, 내한테. <laughs> 근데 물리적으로 좀 어렵지. 하여튼 제자, 동영상 안 올리려고 하다가 그 너희끼리 다키님이 근황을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오늘의 상황에 대해서 내가 일목요연하게 설명했다. 알았지? 네가 아까 인터뷰를 거부해가 내가 안 했어. 하여튼 착해 착해다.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. 근데 5년이나 형이 이마에 고생을 했으니까 니를 바라시를 하려고 이거를 잘 참고해. 니 나중에 돈 많이 벌면은 모른 척하면 안 된대. 그럼 죽일 뻔데. 알았지? <laughs> 아, 우리 제자 기특 기특 축하한다. 알았지? <laughs> 예, 제자의 칭찬 동영상입니다. 끝.